안녕하세요. hortimax 환경제어컴퓨터 기본이해 7번째 시간 공기유동휀과 CO2에 대해서 설명해드릴 나루농업컨설팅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정필입니다. 금일 설명을 드릴 내용은요, 온실 내 온도 편차나 습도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공기유동휀 사용 기능과 또한 CO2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유동핸은요, 기본적으로 내부 온도 차가 발생했을 때 그 온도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주로 사용을 하고요. 또 환기창이 닫혀 있을 때, 즉 5% 미만에 닫혀 있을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공기유동휀 위쪽으로 환기창이 열려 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많이 열려 있을 때 공기유동핸이 작동하게 되면은 공기 대류 속도를 촉진해서 온실 내 급격한 습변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그럼 작물의 스트레스를 유도할 수도 있고요. 온실 안에 오히려 온실이나 습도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 천창이 5% 이하 열려 있을 때 내지는 흐리거나 비 오는 날 야간에 습도가 높은 조건, 온도 편차가 일어나는 조건에서 주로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온실에서 일어나는 공기 유동의 가장 대표적인 그 원인 제공은요, 태양열입니다. 태양에너지가 온실 내부에 인입됐을 때 온실 내부에서는 열이 발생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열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요, 공기는 팽창을 하게 됩니다. 이 팽창을 하게 됐을 때 환기창이 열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쪽으로 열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면서 온실 내부에 자연스럽게 온실 작물체 아래쪽은 저온이지만 위쪽은 또 고온 건조하게 됩니다. 또 이런 상황을 해가지고 그 자연적인 대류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원인은 태양열이지만은 또 환기를 통해서 또 인위적인 우리 난방을 통해서 그리고 송풍기나 공기유동기를 통해서 온실의 공기유동이 일어난다. 가장 적정한 공기유동 속도는요, 0.5m/s 정도로 약간 살랑거리는 그런 봄바람 느낌이 있죠. 강한 그 바람은 어떨까요? 오히려 작물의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작물체 내에 있는 수분을 탈취하기 때문에 과도한 풍속은 유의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0.5m/s 정도의 그 공기 유동은 잎 주변에 있는 엽면 경계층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잎 주변에 얇은 수분막이 있는데 그 수분막을 깨뜨려서 광합성이나 증산에 도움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기 유동휀을 설정하는 프로그램은요, 여기에 보시면은 환기 ventilation, 이 환기창을 설정하는 그 창에 보면은 그 아래 하위 폴더로 팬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팬 중에서 제일 세 번째 보면 팬이라고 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이 공기 유동휀을 설정하는 설정 구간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hortimax 컴퓨터의 기본 구성은요, 제일 좌측에 basic, 그리고 start end time, control based on block, link to fan group, pest control, read out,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basic에 보면은요, continuously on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24시간 내내 사용을 할 거냐, 여기 조건값에 의해서. 여기 no라고 그러면 당연히 아니겠죠. 그러면 어디에 이게 제한이 되겠습니까? 예, start end time에 우리가 설정한 그 시간에 의해서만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ventilation 폴더 내에 있는 팬 폴더에서 설정을 하게 되고요. Recirculation fan group에서 팬 동작을 설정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recirculation fan 있죠. 그리고 인위적으로 지열을 사용한다, 공기열을 사용한다고 했을 때는 AHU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fan group은요, convector fan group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팬은 이 팬에서 설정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이와 같습니다. 그 공기 유동 팬 작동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천창이 5% 이상 열려있는 맑은 날은 사용하지 않는다. 흐리거나 비오는 날 천창이 5% 미만일 경우에 작동을 한다. 또 생장점이 건조해 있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작동을 중지한다. 즉 아주 햇볕이 쨍쨍 내릴 때는 요즘 지금 4월 20일 전후인데요. 이때 햇볕이 아주 높은데 이때 한 10시나 11시부터 해가지고 초저녁까지 이때 그 햇볕이 강하고 온도가 높아지는 이런 상황에서 유동헨을 사용하게 되면은 생장점이 건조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화기라든가 새로 나온 신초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데 사용 시간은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온실 내 온도 차이가 크지 않을 경우에는 작동을 중지하고요. 온실 내 구역별로 온도 차이가 1도 이상 났을 때는 작동을 시켜서 그 온도 편차를 줄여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흰가루나 응애의 밀도가 높을 경우에는요, 유동헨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자칫 이런 흰가루 포자나 응애 포자가 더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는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거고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정도면은 이산화탄소가 꼭 원예작물 생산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동의를 하실 건데요. 잎에서 흡수하는 유일한 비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에 대해서 잘 모르면 사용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데 사용해 보신 분들은 꼭 필요하다 확신이 서는 게 이산화탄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알아보면은요, 대기 중 구성 성분의 75%가 질소입니다. 그리고 21%가 산소고 기타 1%인데 이 이산화탄소 기타 1% 중에 0.035% 우리가 알고 있는 350 ppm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사용에 시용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요, 작물 생장이 강할수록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고 연면적이 많을수록 또한 동화량이 많아질 겁니다. 또한 CO2 시용이 증가할수록 품질이 향상이 되고요. 단점이 하나 있죠. 비용이 그만큼 지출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연료별로 이산화탄소 생산량입니다. 1 입방미터 천연가스는요, 2kg의 CO2를 생산하게 되고요. 1리터의 등유는 약 2.4kg의 4kg의 CO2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1kg의 프로판가스, 우리가 알고 있는 LPG 같은 경우는요, 3kg의 CO2를 생산하게 되죠. 지금 현장에서 등유와 프로판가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이런 발생량을 기준으로 해서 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제일 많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이 CO2 농도인데요. CO2 센서는요, 수시로 변하고 농도가 일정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께서 온실 내부에 있는 CO2 센서는요, 가급적이면 온실 외부에 위치시켜서 거기에서 측정된 CO2가 어떻게 나오든 그 나온 수치 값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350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고 온실 내부에 CO2 센서를 이동을 해서 거기에 준해서 조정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설 내 CO2는요, 기본적으로 다른 것보다는 일출 후 2시간부터 일몰 2시간 전까지 사용을 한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유럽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생생장을 위해서는 800에서 1000ppm을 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양생장을 위해서 600에서 800ppm이라고 하는 그 수치를 사용을 하는데, 우리 국내에서는 한 겨울에 우리가 환기창이 많이 열리지 않을 때 CO2를, 액화 CO2를 최대한 공급을 하게 되면은 겨우 600 정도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CO2 농도를 고농도다, 저농도다 이렇게 따질 사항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다양한 CO2 형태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요즘에 파프리카나 토마토, 선토 농가들이 사용하는 CO2, 액화 CO2 탱크가 되겠고요. 이거는 등유를 떼어서 CO2를 공급해주는 장치. 여기에는 이제 액화 CO2인데 범베를 40kg짜리 범베를 떼서 공급하는 이런 큰 탱크가 들어가지 못할 그런 곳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화훼 농가가 자가적으로 등유를 사용해서 버너를 이용해서 CO2를 공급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가적으로 만든 시설입니다.
이 이론은요, 여러분들께서 동의를 하실 수도 있고 동의를 하실 수도 없는데 간단한 이론입니다. 식물은요, 1g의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게 되면은요, 0.5g의 광합성 산물을 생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광합성 산물의 60% 정도가 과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 과일의 거물량이 뭐 품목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약 5% 정도라고 보면은 1g의 이산화탄소는요, 결국 6g의 생과 생산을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온실 내에 그 CO2를 공급을 했는데 100kg의 CO2를 우리 작물들이 흡수했다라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600kg의 생과 생산량 증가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은 실질 현장에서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요, 기본적으로 여분이 증가할수록 CO2 농도가 높으면은 최대의 광합성 산물을 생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여분이 낮게 되면은요, 우리가 일반적인 CO2 농도가 높다고 하더라도 최대점은 되지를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350ppm이라고 그런다 그러면은 지금 최대 광합성을 보이는 위치는 약 한 21도, 뭐 2도 이런 정도 전후입니다. 그리고 이 표는 일반적으로 네덜란드 예전에 9PTC 플러스에서 사용하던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일반적으로 350ppm일 때 그 CO2 작물의 상대적인 광합성 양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가 100%라고 했을 때 온실 내부가 여름 같은 경우에는 250ppm까지 떨어지는데 그러면 어때요? 70%밖에 생산을 못합니다. 나머지 30%는 결국 CO2 부족으로 생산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400ppm을 올린다? 그러면 생산성이 8% 정도 증가를 하게 되죠. 즉 우리가 인위적인 CO2 11에서 350ppm 정도의 CO2 농도가 맞춰져도 자연적으로 놔두는 것보다 30% 정도의 증수 효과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표는요, 와게닝겐대의 허브링크 교수가 사용하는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요. 광도가 증가할수록 CO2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 군락화 광합성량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요, 200에서 한 350ppm 정도로 증가했을 때 약 한 30% 정도의 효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340에서 500ppm 정도로 증가하게 되면은요, 한 20% 정도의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500에서 750으로 간다 그러면은 약 한 10% 정도의 증가밖에 없습니다. 즉 CO2 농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군락광합성은 감소를, 그 비율은 상대적으로 감소를 하지요.
그래서 적정 우리가 지금 기준으로 있는 340이다라고 하면은 그 이하로 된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광합성량이 떨어지죠. 그리고 반대로 거기서 조금만 높인다 그러면은 생산성은 상대적으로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슷한 의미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보통 겨울에 우리가 환기를 하지 않는 우리 그 시설원의 교과서에 실린 자료인데요. 일출 직전에 일출해가지고 한 1시간 정도 후, 30분이나 1시간 후 정도 보면은 온실 내부의 CO2가 최대점을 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환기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보면은요, 대기 중 농도가 350이라고 봤을 때 그 이하로 쭉 떨어지죠. 그런데 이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CO2가 그만큼 부족하기 때문에 광합성량이 그만큼 부족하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중에 오전에 광합성을 뭐 60, 70%, 오후에 30, 40% 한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CO2를 많이 줘야 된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경우에 CO2가 전혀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생산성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오히려 오후에 온도가 올라가지고 환기를 하니까 어때요? CO2가 올라갑니다. 즉 우리가 이만큼 CO2를 공급을 해주든지 아니면 환기를 조금 더 빨리 해가지고 외부에 있는 CO2를 보충해주든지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으로 지금 환기가 거의 지금 안 이루어진 시점이라고 그러면은요, 온실 안의 온도가 급격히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럼 결로 위험성도 뒤따르는 게 사실이죠. 자, 이거는 hortimax 컴퓨터에서 있는 CO2 곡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일출 시간이고요. 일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최대점에 있다가 이후에 감소를 하게 되는, 급격히 감소를 하게 됩니다. 물론 천창 더 열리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가급적이면은 일출 후부터 일몰 직전까지 1시간, 2시간 전까지 CO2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는 게 광합성 양을 늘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파랑선은 최대 농도 곡선, 아래는 최소 농도 곡선. 그래서 가급적 이 사이에 위치시키는 게 목표인데 천창이 많이 열리면 열릴수록 이만큼 도달하기는 어렵죠. 그래도 CO2는 필요하다. 꼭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CO2가 공급됨으로써 얼마만큼 수확량이 증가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이 식을 이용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단가를 한번 볼까요? 200에서 300ppm으로 100ppm을 증가했을 때 1000 나누기 200의 자승 곱하기 1.5, 그럼 37.5%의 증수 있습니다. 200에서 300ppm으로. 그 다음에 333에서 433이면은요 13.5%의 증수 효과가 있고요. 500에서 600으로 가면 6.0. 즉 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상대적인 증수율은 떨어지나 우리가 그런다고 해서 200에서 300으로 하겠습니까? 최소한 333에서 434, 즉 이런 정도의 증수 효과는 수치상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걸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떨까요? 더 떨어지겠죠.
그런다 보면은 최소한 이런 정도. 그래서 가장 적정한 CO2 농도가 어느 정도냐라고 물어보면은요, 저희들은 우리 국내에서 보면 600에서 한 800 ppm 정도가 가장 경제적인 농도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시기별로요. Period 1은 1주에서 1, 2, 3주, 즉 4주간에 해당되는 게 period 1인 거고요. 2주는 4주에서 7주, 3주는 12주에서 15주, 즉 4주씩을 해가지고 period 1을 잡습니다. 1년이 52주죠. 52주에서 53주인데, 즉 period 1, 2, 12, 13은요, 환기가 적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그때는 340kg를 만들기 위해서 1헥타당 1시간에 25kg 정도를 공급을 해줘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추후에 자세한 설명은 기회가 되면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2를 설정하는 hortimax 환경제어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것은요, 이 climate에 여러 폴더가 있잖아요. 그 중에 CO2 폴더가 있습니다. CO2 폴더에 보면은 CO2 그룹, CO2 pen, CO2 measurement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일단 CO2 그룹에 가가지고 그 CO2 공급 조건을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그 CO2 그룹에서 보면은요, CO2 농도 설정이 있습니다. 이 CO2 농도 설정에서 여기에 있는 그 그래프가 있죠. 이 그래프는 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최대, 최소 설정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래프에 가지고 CO2 농도를 설정해 주게 되면은 on-off 스위치에서 이 농도를 조절해 주게 되겠죠. 왜 오전에 높고 오후에 적다? 오전 같은 경우에는요, 그 CO2 농도가 충분히 높습니다. 그런데 조그만 그 공급을 하게 되면은 그 하강 속도를 완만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오후 같은 경우는 그만큼 이제 그 천창이 약간 적게, 다소 적게 열리기 때문에 농도를 약간 줄여주는 경향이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충분히 시용을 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 influence CO2 concentration, 그 CO2 농도에 대해서 어떤 influence 값을 쓸 거냐, 그래서 정말로 CO2 양이 어떻게 그 공급이 됐느냐, 그리고 최종적으로 현재 출력값이 어떻게 되냐, 이런 부분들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세 가지 그래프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그 파프리카를 정식 직후에 CO2를 시비하지 않을 때입니다. 즉 작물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야간의 호흡에 의해서 CO2가 일부 형성이 됩니다. 즉 여기에는 CO2를 시용을 하지 않았는데 약 450 ppm 정도가 나왔네요. 이거는 CO2 센서가 지금 이 수치는 수치는 겁니다. 지금 이 수치를 우리는 대기 중에 약 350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식 후 한 달 정도 중간에 CO2가 떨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먼저 조기 종료가 됐죠. 그랬을 때 CO2가 어때요? 뚝 떨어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CO2로 공급이 멈추는 순간 CO2 농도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이만큼 충분히 공급할 수 있게끔 공급해 주는 게 CO2 기술이 되겠고요. 이거는 정식해가지고 45일경인데요. 충분히 CO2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CO2 밸브가 이렇게 작동되고 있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충분히 CO2가 공급이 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CO2는요, 필요한 만큼 꼭 공급을 절대량으로 공급을 해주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고요. 공기 유동훼는 흐린 날, 비 오는 날, 천창이 5% 정도 닫힌 시간, 그리고 주로 사용하고 생장점이 건조하거나 흰가루나 응애가 많을 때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걸 기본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으로 이것으로 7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